지금은 2월 중순인데요. 대추나무 전지를 하는 시기예요. 지금이 아직은 새순이 나기 전이기 때문에 대추나무 전지를 하기에 딱 적당한 시기입니다. 자, 대추나무 전지를 잘 하기 위해서는 우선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째는 장갑인데요. 장갑도 이런 고무장갑 한 겹 가지고는 어렵고요. 이렇게 두 겹 고무장갑을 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걸 껴야죠.
때로는 이렇게 가시나무를 취급하는 이런 장갑을 끼워도 되는데, 제가 끼워보니까 조금 불편해서 지금 그냥 이렇게 쉽게 손을 올릴 수 있는 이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가시나무. 에이. 네.
장갑 필수겠죠? 모자도 필수예요. 위에서 가시나무가 막 떨어지면서 머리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모자도 필수고요. 그 다음에 잔가지를 잘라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지가위가 좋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서부 활극에 나오는 총잡이처럼 이렇게 톱도 한 자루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굵은 가지들을 이렇게 자르는 데 사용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으면, 그러니까 저걸 잘라버리죠.
네.
이거요?
아니. 그 위로 저쪽으로 뻗으면.
이거요?
예, 그것만 자르면 돼요.
교육은 다 하셨어요?
예.
이 가지에 대한 교육은 다 끝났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여보, 이렇게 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예.
아, 진짜 참, 나무를 갖다가 상처를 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 이 윗부분들은 거의 열리지도 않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만큼을 저것에 영향을 주느라고 대추는 열리지 않았던 거죠.
예. 예.
사모님,
예. 근데 한 해는 좀 많이 늘고, 예.
장갑을 이거를 끼시던지.
그럴까요?
대추나무 정정이라 그러나요? 전지라 그러나요?
네, 전정이라고도 하고요.
네.
우리말로는 가지치기죠.
네. 잠깐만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네, 대추나무는요, 모든 나무들이 사실은 그래요. 대추나무는 햇볕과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안쪽으로 뻗어서 햇볕을 가리는 가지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자르기도 하고, 이전에 우리 토종 대추나무라든지 토종나무들은 자연에 적응이 잘 돼서 스스로가 햇볕을 잘 받을 수 있게끔 되었는데, 요즘 개량한 나무들, 이 개량한 나무들은 자기 적응 능력이 없어요.
네.
그래서 사람이 돌봐주지 않으면 제멋대로 뻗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대추나무 가운데서 이렇게 위로 뻗은 것들은 지금 거의 대추를 열지 않게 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잘라버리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 대추가 별로 안 열렸는데, 안 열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쓸데없는 가지를 키우느라고 영향을 이쪽에다 써버렸거든요. 그래서 대추가 잘 열리지 않고 엉뚱한 데다가 영향을 쏟느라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엄한 짓을 했군요.
예.
<laughs>
예. 이것도 요거면 충분합니다. 네. 네. 여기에 요 정도면 충분히 좋은 영향을 얻을 수 있거든요. 방금 그걸로 인해서 햇볕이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햇볕이 차단 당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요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다 잘라 버릴 수도 있고, 여기에 옆으로 뻗었으니까 요 가지 두 개는 살려 놓을 수도 있고, 이제 이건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 나머지 가지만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많거든요.
음, 음, 음.
많으면 이거 자체를 이렇게 통째로 다 잘라 버리는 거죠.
아깝죠?
아까워요.
네. 그러니까
와,
이거 몇 년 동안 자란 가지거든요. 근데 몇 년 동안 열매를 다는데 신경 쓰기보다는 이 나무를 이렇게 키우는 데다가,
아유, 아유, 아유. 근데 대추 따기는 좋은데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에요? <laughs>
제 생각엔 한 몇 그루는 이대로 한번 놔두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몇 그루요?
한 그루, 두 그루.
여보,
<laughs> 놔두보고 내년에 정말 어떻게 되나.
<laughs> 여자들은 참 아까워, 이런 게, 그죠? 모르니까 더.
아, 저 끝에 목사님 제 거 한 나무만 남겨주세요.
네, 그럴게요.
네, 그럴게요.
<laughs> 그러면 이제,
<laughs>
제일 좋은 자리 남겨달라 그래.
그러게.
네, 그래서
표시.
얼마나
대체로 직립하는 가지들 다 자르게 되고, 안쪽으로 빛을 가리는 가지들 자르게 되고, 그래서 가능하면 옆으로 쭉쭉 햇볕을 잘 받게 펼쳐지도록 가지를 살려 놓는 것이 대추나무 가지치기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네, 네, 네.
이제 거의 다
아유,
이게 이제 새나무잖아요.
돼가죠?
그죠?
네.
여기서 나가지고 이제 주렁주렁 달리면 너무 좋겠네요.
아이고, 일하시는 모습을 사진을 남겨드려야지. 멋있게.
이것도 설명을 드리면요. 대추나무는 이렇게 길게 작년에 뻗었던 가지들에서 그 열매가 달리는 것이 아니고, 작년으로 따지면 이렇게 잔가지, 말하자면 새로 난 새순들에만 대추가 달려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작년에 달렸던 거기 때문에 올해는 여기에는 안 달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쉽게 사라지죠. 이제 올해 요런 곳에서 새롭게 난 새순들에 의해서만 대추가 달릴 거예요.
충분히 손이 잘해가서 따기가 쉽겠다.
네.
막, <laughs> 그것도 잘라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많이?
네, 요것도 잘라야 되는데, 요 정도에서 잘라 놓을 거예요.
팍!
네.
요거 자르겠습니다. 괜찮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팍팍 자르세요. <laughs> 팍팍 자르세요.
다 잘랐네요, 뭐 보니까.
요거는 어떨까요?
<laughs> 이거 몇 개밖에 안 남았네요.
요거는 잘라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니에요. 이쪽에 거 다 안 한 거예요, 지금.
예, 이것도 지금 위로 뻗어서
아, 그러니까요.
예.
별 의미가 없는 거네요. 오히려 이쪽 남기고, 네, 여기에 잘라버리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자, 이거 보세요. 요렇게 위로 뻗어 놓은 것들은 정말 요 빛을 가리기도 하고 별 의미가 없어요. 바로 이런 것들은 자르는 게 좋은 거죠. 두 개를 살려둘 필요가 없고 하나만 남겨놓으면 됩니다.
대추나무 전지를 하시려고 러시아에서 날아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얼굴 보이죠?
얼굴 보여드릴까요? <laughs> 귀여우세요. <laughs> 이름도 비슷하고 성도 비슷하고 두 분이. 몸매도 둘 분 다 날씬하시고. <laughs>
참, 무슨 정씨예요?
제가 하동입니다.
하동,
저는 진양정이요.
어?
진양.
네.
두 분 다 정씨예요?
아, 그렇구나.
예.
진짜?
저는 초계정가예요. 우리 정여립 선생이나 동계 정원 선생이 다 우리 일가들이죠.
원가지를 이렇게 많이 자르면 옆에 가지가 안 죽나요?
그러니까, 네,
이렇게 갈 때, 예.
요거는 너무 짧게 사실 밭을 잘랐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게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예.
위를 잘랐으면, 네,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살아날 거예요. 부활할 거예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것도 지금 전혀 필요 없거든요.
그렇죠. 필요 없는 거죠.
여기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 너무 시간이 짧다.
해보니까 어떠세요? 할만하세요?
예.
재밌어요?
예.
<laughs> 예.
내가 이거 저기 그 나무 키울 수는 뭐 없어도 자르는 거는
예.
자르는 거야.
내가 할 수 아니겠습니까?
<laughs>
내가 자르면은,
저는 먹을 수는 있어요. 대추 따서. <laughs>
금세 또 제가 하던 말을 또
여기는 살려주면 좋겠다.
안 돼요.
잘라야 되는데, 그것도.
네, 네, 요거는 자르고,
요거 하나만 자르고.
예.
그러니까, 예, 요것도 자르고, 요거 두 가지만 남기면 됩니다.
그것도 자르고.
예, 예.
대추 가시가 있어서 옷이 막 이렇게 걸려요.
예, 그러네요.
네.
그래서 머리도 모자를 항상 쓰는 게 좋고. 자, 이러고 나니까 거의 시원해졌죠.
날씨도 추운데 자꾸 시원해지면 어떡해요.
말씀을 재밌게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엄청 원래 재미있는 사람인데 옆에서 누가 자꾸 너무 썰렁하다 그래가지고 좀 덜하고 있어요.
예. 그래요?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대추나무가 정말 시원해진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어디든 다 손으로 서서 그냥 딸 수 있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
이게 이제 그 햇볕 잘 어디든 쏟아져 들어갈 수 있도록 모든 나무 잎들이 대추나무가 다 햇볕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됐죠.
올해 대출 딸 때 오세요.
예.
와서
저 따는 거 잘 따요.
전지 했는 거랑 안 한 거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보시고.
예, 한번 비교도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대추가 주렁주렁 달리면 이게 가지가 찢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짧게 잘라버리면 이제 자기 지탱 능력이 생기니까, 네, 이 정도면 딱. 네, 이제
새순이 그러면 여기서 몇 개 안 나오잖아요.
예?
그럼 이런 데도 새순이,
아니, 엄청나게 올라와.
많이 올라옵니다.
예.
네, 이것도 약간 느낌이 들고, 이것도 약간 느낌이 들고,
새순이 몇 달에 올라오죠? 4월에 올라오나요? 3월 달에?
예, 3월부터 이제 새순이 납니다.
3월 달에.
요건 너무 많지는 않나요?
네, 그것도 길어요. 네, 이것도
길이만.
잘라내도 되겠는데, 한 가지?
요 정도로.
이 옆에 거.
네.
이거 잘라도 되잖아, 이거.
이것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게 필요 없는데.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여기는 새순들이 여러 개 나요. 그러니까 이것에 서로 햇볕이 지장이 없는 한 일단은 살려두는 거죠.
놔두는 게 나무가 새 거라서 이런 데서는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냥 날 수 있는 건 이런 가지뿐이니까.
네네. 네네. 날 수 있는 데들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네. 훨씬,
이런 뭉치에서는 안 난다고.
자, 훨씬 깔끔해졌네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저는 그 옆에서 할 테니까.
이제 마음 놓고 막 팍팍 자르세요.
예. 여보시,
예.
<laughs> 여보씨.
톱 좀 가져와봐요.
네, 여기.
<laughs>
아닌데?
그냥 옆에 걸어놔면 되잖아.
아닌데.
아, 날씨는 참, 참 좋다, 오늘.
바람이 안 부네요.
사모님, 저 앞에 산이 잘 보이죠?
예.
너무 깨끗하게 보이죠, 오늘은?
너무 예뻐요, 산이.
네.
건강이 별로 생기겠어요.
그렇죠. 일을 하면은 힘든데도 또 건강해지기도 하고. 오, 자르셨네.
요즘은 너무 많이 먹고 안 움직이니까 그게 병이 되잖아요.
예. 살도 찌고, 병되고, 사진으로. 오늘 진짜 사진이 정말 잘 나오네요.
예.
너무 날씨가 맑아가지고 사모님도 예쁜 사진.
이걸 다 잘라버려야 되겠다.
그거 잘라도 되겠는데, 그거는?
왜 그냥, 놔둬.
아니, 여보, 이거 잘라도
이거를 잘라, 이거를.
아니,
되는 거잖아, 이거.
응?
이거 없어도 돼, 이거는.
그거 없어도 되겠네.
이거랑 이거는 없어도 돼요.
네.
예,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예. 오, 올라가서 앉아도 되겠다.
옆에 거는 살려놔. 많이 자르면 배추가 날 데가 없어.
어떤 거? 이거 대추가 많이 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된 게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완전 날라리를 그냥. <laughs> 목사님 오늘 톱을 잘못 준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1년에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놓고 나면 내년에는 이제 별로
네. 그래서 자르는데 내년에는 별로 시간이 안 걸릴 거예요.
그냥 다 자를 거야. 또.
한 사람은 덜 잘라라, 한 사람은 확 잘라라. 저는 또 제가 확확 자르라 그러고,
예. 예.
우리 사부님은,
근데 왜냐면 이거를 아직 한 번 안 해봤기 때문에 아깝잖아.
예,
만약의 경우
예, 그건 또 있어요.
이쪽에 자른 건 내년에 잘라도 되거든.
그건 그래요.
이번에는 조금만 자르고.
똑같은 말씀을 하시네.
예. 왜냐면 급한 거 아니라고. 일단 1년에 해가면서 그 다음에 조금씩 더 잘라도 되니까. 이건 살려놨고.
이것도 잘라도 되겠는데, 사모님?
<clears throat> 예.
그거는 약간 길게.
오늘 의외로 바람길 차네.
바람이
오늘 추워요, 날씨가.
잘 타는데요.
네. 아, 진짜 많이 했다, 우리.
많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그냥 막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네, 성적을 잘해주셔서.
재밌어요, 재미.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잘라버리니까.
따는 거는 얼마나 더 재밌을까?
네?
아무 생각 없이 막 잘라버리니까.
<laughs>
<laughs>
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예. 이거 가야 되나,
<laughs> 어디로 가야 되나?
제가 이제 잘라야지 하고 자리를 옮겨가면은
예.
어느 가지인지를 또 잊어버려요.
<laughs> 그래요?
예.
오, 떨어졌다.
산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예.
이거 보세요. 카메라 화면에.
그러니까. 산이 막, 산에 구름에 막 그냥 천연봐도 입고.
응? 산이
일하다 보면 그거 볼 시간도 없겠구만.
<laughs> 그래도 봐요. 맞아.
맨날 땅만 보고 나무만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맞아.
아침 저녁으로 나오다 들어가다 보면서
눈이. 예.
예, 요거는 전지 됐는데 보면은
이것도 끌고 가야죠.
예.
가운데 휙 뚫려 가지고 바람이 아주 많이 나고 햇빛을 골고루 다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안 된 거 한번 보러 갈까요?
네, 그럴까요?
예.
새로운 또 사부님 오셨어요. <laughs>
아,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전혀 쓸모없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나무 키는 올라가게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안에 있는 다른 나무들을 다 방해를 해버려요. 그래서 바람이 불면 이게 다 막아버려요.
그렇죠.
안쪽이 확 박혀버리는 이런 답답한 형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먼저 전지를 한다면은 요거부터 잘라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런 거, 요거는 나무와 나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네요.
이거는 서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을 해야 돼요. 이것이 좋을까? 이것이 좋을까? 그래서 하나를 잘라줘야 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잔가지도 다 마찬가지죠. 이 무성하게 있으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방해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사람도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laughs> 그렇듯이 바람도 안 통하고.
네. <laughs> 예. 요거는 이제 사부님께 맡겨드립니다.
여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거의 이제 90% 다 했네요.
90%는 좀 어렵고 한 80%.
80%. 예.
많이 점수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세 분이 대추나무 전지를 해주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떠세요? 전지를 해보니까?
예, 이발하듯이 아주 시원합니다.
예.
다 하고 난 거는 아주 그냥 모양도 이쁘고 곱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너무 수고하셨어요.
저는요, 주인의 마음에 잘 들어야지 안 잘리겠구나 싶습니다.
<laughs> 거기서도 또 신앙적인 간증이 나오네요. <laughs> 네.
잘못했다가는 막 여지없이 그냥 잘림을 받을
대추나무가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이제 열심히 잎을 이제 달고 또 대추를 달아서 아주 풍성한 가을의 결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추 열리면 두 분 또 오실 거죠?
네, 초대할게요.
따로?
따로 올게요.
또 와야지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또 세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농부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